옆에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가 당신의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신부단장 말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슈아 브리트 하다샤, 예수 그리스도가 신약, 새 언약이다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은 바로 예슈아 하마시악이 신약인데 그 예슈아 하마시악의 신부 교회들에 대한 말씀이다라는 것을 오늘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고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전하셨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시고 그리고 공중으로 강림하셔서 신부들과 함께 혼인잔치를 하시고 그리고 지상으로 재림하시고 천년왕국이 끝나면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성이 내려와서 영원한 삶을 산다는 것이 전체 복음이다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신약은 이 네 파트로 이루어지죠. 첫 번째 파트가 복음이고, 두 번째 파트가 역사고, 세 번째 파트가 서신서고, 네 번째 파트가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복음서에서는 사복음서가 있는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역사서는 사도행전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서신서는 바울서신과 일반 서신서로 나누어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예언서는 바로 계시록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복음서와 예슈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서란 고대 그리스어의 좋은 소식이라는 뜻을 가진 코이네 그리스어 유앙겔리온이라는 그 말에서 왔는데요. 이 유앙겔리온을 한자어로 풀이한 것이 바로 복음서다라는 내용입니다.
기독교에서는 문서나 구전 형태로 내려오던 예슈아에 관한 전승을 복음서 저자들이 기술한 신학적 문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제자들이 예수님 오셨을 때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다 받아 적어가지고 그것을 기록한 것이 아니고 그들이 기억하고 있었던 것을 나중에 성령님이 오셔서 내 말이 기억나게 하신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들을 기록한 것을 가리켜서 복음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멘. 신약 성경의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사복음서라고 하며 앞에 세 가지를 공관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유앙겔리온이라는 고대 그리스어 단어는 원래 일상생활에서 편지를 주고받거나 공고에서 마치 관용어처럼 쓰였는데 이 단어는 로마의 교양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쓰였으며 때로는 황제의 칙령을 유앙겔리온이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영어로는 가스펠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 하면은 가스펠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복음서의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시각이 네 가지 관점이 어떻게 다른가를 보면은 첫 번째, 마태복음은 약속된 메시아에 대한 얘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고요. 마가복음은 순종과 희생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흠없는 인자, 사람으로 왔다는 거죠. 벤 하 아담, 인자로 왔는데 역시 스가랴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 장 구 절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스가랴서를 인용하고 있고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은 이사야서를 인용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미지는 마태복음은 사자, 마가복음은 소, 누가복음은 사람, 요한복음은 독수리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그 대상이 유대인들에 대한 대상이고 마가복음은 로마인에 대한 대상이에요. 그리고 누가복음은 헬라인에 대한 것이고 그리고 요한복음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에 대한 얘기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읽고 있지만 사실은 쓴 대상이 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은 그 예루살렘에서 출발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유대인, 로마인, 헬라인 그리고 온 세상 사람으로 퍼져나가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자, 아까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은 마태복음에서 인용했다 그랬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 여기서 보시면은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은 왕이 오시는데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그 왕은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신데 겸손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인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실 때 감람산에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갔어요. 그죠? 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은 마가복음에서 종으로 오시는 예수님에 대한 얘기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예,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스가랴서 육 장 십이 절을 인용합니다. 시작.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예, 싹이라고 이름하는 사람이, 이때 싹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나차르죠. 그죠? 예, 싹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그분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자기 곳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감람나무에서, 그죠? 원래 감람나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거기에서 오셨단 말이에요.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으로 오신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뭘 건축한다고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예수님이 뭐 솔로몬 성전을 건축한 것도 아니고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한 것도 아니고 제삼 성전을 건축한 것도 아닌데 자기 스스로가 성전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안에 내가 다시 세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성전이 된 겁니다. 아멘. 예, 다음은 예, 요한복음의 저자 사도 요한이 이사야서 사십 장 구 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시작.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라.
예, 이 유다의 성읍들에게 뭐라 그랬어요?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여기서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 누가복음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요한복음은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주제는 마태복음은 그리스도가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도래시키시는 분이다. 그래서 천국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어요. 마가복음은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여 세상을 이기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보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그리스도의 신성과 그에 대한 믿음의 당위성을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종으로 오셔서 이 세상을 이기시고 그리고 중보자가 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신성과 그리고 하나님의 그 신성을 이 땅에 도래시키셨다라는 내용을 사복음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특징은 마태복음은 구약의 예언 성취를 강조하고 있고요. 마가복음은 주님의 행적을 강조하는 짧은 복음서고요. 누가복음은 사건 자체를 자세히 설명한 가장 긴 복음서입니다. 그러니까 종은 짧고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은 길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은 사건 안에 담긴 교리 해설에 초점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시니까 이 땅에 있는 인간들을 가르치시는 내용이 많이 들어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족보로는 마태복음은 족보가 있습니다. 왜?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왕의 신분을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족보가 있어요. 그러니까 왕의 족보를 계속 계속 계승해왔던 왕이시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셨으니까 종은 족보가 필요 없어요. 그죠? 종은 족보가 없습니다, 원래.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족보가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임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유다 족속에서 왔다, 여자가 낳았다고 하는 것을 증명해야 됩니다. 그래서 족보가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은 하나님이 무슨 족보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인데 하나님이기 때문에 족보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족보가 있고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은 족보가 없어요. 성격은 마태복음은 예언적 성격으로 계시적이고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은 실제적이고 현실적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역사적이고 사실적이에요. 그리고 요한복음은 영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를 이렇게 비교해 드리니까 확실하게 이제 구분이 가는 거죠. 예, 여러분들이 자꾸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것으로 소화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공통 내용은 마태복음은 이 네 가지 복음을 오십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독자적인 것이 사십이 퍼센트예요. 그런데 마가복음은 구십삼 퍼센트의 공통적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에도 있는 것이 구십삼 퍼센트고 마가복음만 가지고 있는 것은 칠 퍼센트밖에 없어요. 요한복음은 독자적인 것이 구십이 퍼센트고 공통적인 것은 팔 퍼센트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은 공통적인 내용이 사십일 퍼센트고 독자적인 내용이 오십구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가복음하고 요한복음은 정반대라는 거죠. 이해가시죠? 마가복음은 공관복음에 있는 내용들을 거의 다 수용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에 있는 내용들은 팔 퍼센트밖에 없고 그리고 독자적인 내용이 구십이 퍼센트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요 문체는 마태복음은 설교체고요. 마가복음은 전기체입니다. 영웅을 쓴 전기체고 누가복음은 역사서예요. 역사서. 그리고 요한복음은 교리서를 쓰고 있는 내용의 서체를 담고 있다.
저자의 직업은 마태복음은 마태 세리죠. 그러니까 세관이었고, 마가복음은 부유한 출신의 선교사죠. 그리고 누가복음은 누가가 의사였어요. 그리고 사도 요한은 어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누가 지금 가장 공부를 안 했는 사람처럼 보여요? 어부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영적인 성경 말씀을 썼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학력과 상관없습니다. 최후 진술로서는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부활로 증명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마가는 영광 속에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최후로 진술하고 있고, 그리고 누가는 남은 자들에게 성령을 약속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최후적으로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재림을 약속하는 거예요. 이 네 가지는 여러분들이 진짜 중요한 겁니다. 꼭 알아두셔야 돼요. 마태복음은 부활, 그리고 마가복음은 승천, 그리고 누가복음은 성령의 오심, 그리고 요한복음은 재림. 순서대로입니다. 그죠? 예. 하나는 부활, 승천, 성령님 오심, 그리고 재림. 이 순서대로 최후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으로는 마가복음은 종, 마태복음은 왕, 그리고 누가복음은 사람, 그리고 요한복음은 성자이신 하나님의 아들. 그 다음에 주요 시제는 어떤 시제를 썼느냐는 거예요. 주요 시제는 기록된 시제입니다. 마태복음은 과거 형태예요. 과거체를 씁니다. 과거 시제가. 그리고 마가복음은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누가복음은 미래 시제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 시제예요. 그런데 요한복음은 영원한 시제예요. 올람이라고 하는 시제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시제가 없어요. 하나님은 과거의 시제나 현재의 시제나 미래의 시제나 다 같은 하나님 앞에서는 현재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도 죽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한테는 살아있는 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신학적 강조점은 마태복음은 새로운 율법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은혜에 대한 얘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영광에 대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게 잘 생각이 안 나면 왕, 종, 사람, 하나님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나와요. 왜? 왕은 다스리기 위해서는 뭘로 다스려요? 법으로 다스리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율법을 주셨고, 두 번째, 이 일반적인 이 종들은 뭐가 있어야 돼요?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종들이 가갖고 능력을 행하잖아요. 그죠? 예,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는 뭐가 필요해요? 은혜가 필요한 거고, 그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는 예수님의 영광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바로 법, 그리고 능력, 그리고 은혜, 그리고 영광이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핵심 구절은 마태복음은 오 장 십칠 절, 마가복음은 십 장 사십오 절, 누가복음은 십구 장 십 절, 요한복음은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면 각 복음서마다 사용되어진 핵심 단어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의 핵심 단어는 이루어진이라고 하는 단어가 제일 많아요. 이게 바로 열다섯 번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은 곧, 즉시, 이것이 사십 회예요. 그러니까 왕은 이루어지게 만드는 존재죠. 그죠? 왕은 사람들한테 뭔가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종들은 명령을 받으면 뭐예요? 곧 즉시 행하는 거잖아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누가복음은 인자라는 말이 스물여섯 번 나오는데, 인자라고 하는 것은 벤 하 아담, 사람의 아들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요한복음은 믿음이라고 하는 아만이라고 하는 거. 아멘, 아멘 나오잖아요. 진실로, 진실로. 그죠? 그 믿음이라는 단어가 구십팔 회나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복음서마다 핵심적으로 사용되어진 단어들이 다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수로는 마태복음은 이십팔 장, 마가복음은 십육 장, 누가복음은 이십사 장, 그 다음에 요한복음은 이십일 장인데 이십일 장 뒤에 이어지는 것이 요한 일, 이, 삼 서하고 요한계시록이 뒤에 여기 연결되어져요. 사실은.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이십이 장까지 있잖아요.
앞에 마태, 마가, 누가의 이 공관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는 장차 일어날 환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은 그게 일 절 없습니다. 그게 바로 어디에 있느냐? 따로 뒤에 계시록에 있어요. 그래서 계시록이 이십이 장이에요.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뒤에 붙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이 핵심 구절이라고 했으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 마태복음의 가장 그 큰 단어는 우리가 아까 새 율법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왔다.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 왕으로 오셨다는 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마가복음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셨잖아요. 그죠? 종으로 오셨으니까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오셨다. 그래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제물로 오셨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종. 그래서 송아지가 제물이잖아요. 왕은 사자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서 인자라고 하는 것이 바로 벤하아담이라고 얘기했고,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서 구원하려고 하셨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기 위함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으로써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상에서 살펴본 신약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와 그의 제자들에 의해 저술된 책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며 왜 왔으며 왜 믿어야 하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 시대의 성도들이 어떻게 준비해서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여야 하는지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성도 여러분들도 신부로 준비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는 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